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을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어, 난 평범한 소년걸. 바람은 자유로운데.
꿈이 모두 이루어지는 공간 잇올 스파르타의 모든 선생님들이 수험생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흘렸던 땀방울은 결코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원하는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잇올스파르타 재수생 여러분, 그동안 열심히 고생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수능 대박을 기원합니다. 화이팅!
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싸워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준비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화이팅!
잇올 가족 여러분, 그동안 공부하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올해 여러분들이 수능 시험을 받아올 점수가 인생 최고의 점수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잘 따라와 주셔서 그리고 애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지난 일 년 공부한 거 시험장에 미련 없이 쏟고 올 때까지 어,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잇올스파르타 전국의 모든 재수생분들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시면 꼭 원하는 목표의 성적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잇올 여러분, 지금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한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수능날은 평소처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자, 잇올
화이팅!
네가 나타난 뒤 모든 게 달라졌어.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 좋아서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은 뒤집혔어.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